세종 직영점 점장님이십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이거 구백 지가 장점이 뭐예요?
에이치케이엔 구백 지 고장이 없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직접 기어 방식이라고 해서 특허 인증을 받았습니다. 기존의 관리기 같은 경우는 벨트 방식이어서 엔진의 힘이 백 퍼센트가 미션에 전달이 안 됐어요.
네.
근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특허를 받았어요.
제, 저희 가족들이 지금 이 주말 농장 이백 평을 저희가 가는데도 금방 갈더라고요.
예, 예.
어, 금방 했어요. 칠일공 지 모델도. 근데 이건 작업 반경이 두 배라 그랬잖아요.
네. 예.
그럼 이 정도면 한 오백 평까지도 무난하게 하겠네요, 그냥.
오백 평은 사람이 사실 힘들어서 쉬었다가 해야지 기계는 안 쉬고 오백 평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점은 사람이 힘든 거지 기계는 힘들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된다. 그럼 백문이 불여일견 보여주십시오.
예.
와, 빠르다. 진짜 빠르다. 와, 엄청 빨라요. 근데 깊이 파져요. 엄청 빠른데 깊이 파져요. 와, 대박이죠? 와.